디지털 성폭력, 여러분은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먼저 성폭력에 대해 알아봅시다. 성폭력은 권력이나 힘의 우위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행동을 뜻합니다. 디지털 성폭력은 디지털 매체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행동을 뜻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디지털 성폭력이라고 해서 반드시 사진 또는 영상이 이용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디지털 성폭력이라고 하면 흔히 영상이나 사진을 온라인으로 유포하거나 소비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런데 디지털 성폭력은 이러한 설명만으론 부족합니다. 더 넓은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디지털 성폭력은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각각의 유형과 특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불법 촬영은 동의하지 않았는데 촬영을 하고 그 촬영물을 소지하는 것과 혹은 촬영에 동의했더라도 삭제 요구에 응하지 않는 것, 그리고 소지한 이미지로 협박을 하거나 개인의 이미지를 불법 혹은 강제로 획득하는 것 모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법 촬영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사건 발생과 함께 여러 명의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장소에서의 촬영일 경우 피해자의 신고 의지가 확실하더라도 증거물을 확인하고 확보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적 촬영물의 비동의 유포가 있습니다. 촬영하는 데 동의했느냐 아니냐와 상관없이 성적 촬영물을 동의 없이 유포하는 것을 뜻합니다. 주로 사건이 발생한 시점과 피해를 인지한 시점이 다르고 타인을 통해 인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불안 피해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성적 촬영물이 유포되었을 경우 저장과 복제가 쉬운 온라인 공간의 특징으로 인해 가해자가 최초 유포자인지 제3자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 번 업로드된 촬영물은 계속해서 재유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현재 재유포자에 대한 처벌은 미약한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유포 협박은 금품 요구나 성적 착취를 위해서 촬영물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주로 양육자나 지인에게 알린다는 협박 메시지를 사용합니다.
영상이 유포되면 음란물로 소비되고 아무리 삭제해도 끊임없이 확산됩니다. 정확한 피해 규모조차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제 발생 여부와 상관없이 불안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정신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디지털 성폭력의 특성상 모든 피해자가 유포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간혹 정확한 유포 정황 없이 불안만을 호소하는 경우 지원의 한계가 있습니다. 유포 정황이 없는데도 심한 불안을 느끼는 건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나 저장과 재유포를 할 수 있고 피해 인지조차 어렵기 때문입니다. 유포 불안은 디지털 성폭력의 특징으로 발생하는 사회 구조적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버 공간 안에서의 성적 괴롭힘이 있습니다. 이는 성적 괴롭힘을 목적으로 온라인상에서 피해를 주는 것으로 단톡방 성희롱, 온라인 커뮤니티와 게임 안에서의 성적 모욕, 성적 이미지와 얼굴 사진 합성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그루밍은 디지털을 이용해 취약한 대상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친밀감을 쌓고 방어벽을 허물어 성적으로 착취하는 것을 뜻합니다. 디지털 성폭력의 유형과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